요즘 여행주들의 주가는 펜데믹 이전보다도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상황이 진정되면 여행 수요가 폭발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인데 그간 구조조정을 하며 힘들게 버텨온 여행사들도 이에 발맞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승환 기자입니다.
실적은 최악, 주가는 최고. 코로나십구 사태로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 여행사들이 주식시장에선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투어는 지난 사 일 종가 기준으로 육만 칠천구백 원, 모두투어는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으로 최저점을 찍은 지난해 삼월과 비교해 주가가 무려 세 배나 올랐습니다. 백신 접종과 따뜻해진 날씨에 보복 소비까지 더해지면서 여행 수요가 폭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겁니다. 실제로 인터파크투어는 코로나십구 이후 처음으로 해외 숙박 상품을 내놨는데 소비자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롯데홈쇼핑을 통한 두 차례 방송에서 선보인 다낭과 보라카이 등의 해외 리조트 숙박권은 전체 매출만 삼십억 원에 이릅니다. 여행 수요 불씨가 되살아난다는 판단에 팔 일부터는 국내 상품부터 정기 판매를 시작합니다.
일 차적으로는 국내 상품도 준비하고 있고 이 차적으로는 저희가 해외 상품도 준비해가지고 방역 수칙 준수하는 한에서 격리나 이런 것들이 해제가 되면 이용하실 수 있는 상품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회복 시점에 대해선 의견 차이가 있지만 여행업 자체에 대해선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합니다. 출입국 과정에서 백신 여권 도입이 검토되고 여행지 곳곳에서의 위생이 중요해지는 상황인 만큼 과거와 같은 개별 여행은 쉽지 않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이에 여행사들은 최신 트렌드에 발맞춘 패키지 여행 상품을 설계하는 한편 이를 위한 사업 협력도 속속 진행 중입니다. 면세점 사업 등 수익성이 낮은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고 온라인으로서의 체질 개선을 서두르는 곳도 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업황 회복 시점까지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경제TV 박승환입니다.